자, 오월 십칠일 수요일자 민수기 삼십 장 일 절로 십육 절 말씀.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명령은 이러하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또 여자가 만일 어려서 그 아버지 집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 서원한 일이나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이 있다고 하자 그의 아버지가 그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서약을 듣고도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의 모든 서원을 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아버지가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의 서원과 결심한 서약을 이루지 못할 것이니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였은즉 여호와께서 사하시리라. 또 혹시 남편을 맞을 때에 서원이나 결심한 서약을 경솔하게 그의 입술로 말하였으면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 그 듣는 날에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 서원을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여 하면 그 서원과 결심하려고 경솔하게 입술로 말한 서약은 무효가 될 것이니 여호와께서 그 여자를 사하시리라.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모든 서약은 지킬 것이니라. 부녀가 혹시 그의 남편의 집에서 서원을 하였다든지 결심하고 서약을 하였다 하자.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도 아무 말이 없고 금하지 않으면 그 서원은 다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은 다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무효하게 하면 그 서원과 결심한 일에 대하여 입술로 말한 것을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나니 그의 남편이 그것을 무효하게 하였은즉 여호와께서 그 부녀를 사하시느니라. 모든 서원과 마음을 자제하기로 한 모든 서약은 그의 남편이 그것을 지키게도 할 수 있고 무효하게 할 수도 있으니 그의 남편이 여러 날이 지나도록 말이 없으면 아내의 서원과 스스로 결심한 일을 지키게 하는 것이니 이는 그가 그것을 들을 때 그의 아내에게 아무 말도 아니하였으므로 지키게 됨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들은 지 얼마 후에 그것을 무효하게 하면 그가 아내의 죄를 담당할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규례니 남편이 아내에게 아버지가 자기 집에 있는 어린 딸에 대한 것이니라. 자발적 드림. 하나님께 드리는 자발적 제사 중 하나로 언급된 서원제에 대한 규정이 소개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서원한 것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반드시 이행해야 하는데요. 자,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겠다고 서원한 사람, 서원을 했거나 또 하나님 앞에서 무엇인가를 금하겠다고 서약을 했다면은 그대로 이행하라고 하나님 명령하셨어요.
어, 만약에 서원한 만큼 드리지 못할 정도로 가난하다면 조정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아무 사정도 없으면서 서원한 것을 더디 갚은 거는 하나님의 진노를 살 만한 죄가 됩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하나님 백성에게 신실하시듯 그 백성도 하나님께 신실하기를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기대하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불성실하지 않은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고대 사회의 이제 가정 가부장제 생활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고대 가부장제 사회에서 가정의 경제권은 아버지 혹은 남편에게 있었고요. 여성은 경제적으로 남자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자에게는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겠다고 결정할 권한이 없습니다. 없었어요. 예. 그러니 남편과 사별하거나 이혼해서 남편의 권위에서 벗어난 여인 말고는 전적으로 하-, 자유롭게 하나님께 서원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여성도 결혼 전에는 아버지의 동의를 얻어서 또 결혼 후에는 남편의 동의를 얻어서 서원을 지킬 수 있게 하신 거예요. 요컨대 여기 기록된 규정의 목적은 여성의 서원을 제한하는 데 있지 않고 가부장제 속에서 여성이 서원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는 데 있었어요. 어린 자녀처럼 경제활동을 하지 않는 가족들도 하나님께 드리는 기쁨을 맛볼 수 있도록 지원하고 도와줘야 합니다. 또 우리 공동체의 어떤 제도나 관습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권리를 보장받지 못하는 사람이 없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남자가 아내나 딸의 서원 내용을 듣고 즉시 불허하는 결정을 내리지 않으면 여자는 서원을 이행해야 했고, 나중에 여자의 서원을 파기하는 결정을 내리면 언약 파기의 책임을 남자가 져야 했습니다. 여자의 서원을 허락하는 것은 쉽고 서원을 막는 것이 더 어렵게 되어 있었습니다. 어느 공동체든 그곳에서 권위를 가진 사람은 구성원을 돕고 지도하는 책임을 다하되 구성원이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고 지원하는 방향으로 해야 합니다. 주여, 입으로만 믿음을 고백하는 데 그치지 않고 신실한 삶을 하나님께 드리게 하소서. 사실 이십팔 장, 이십구 장이 공동체의 절기의 제물과 관련된 규정이라면 <coughs> Excuse me. 이제 삼십 장, 삼십일 장은 아, 또 다른 내용이 있는데요. 이 삼십 장에 보니까 서원 얘기만 잔뜩 해놓은 것 같아요. 서원, 서원. 아이고, 참. 서원.
이 서원은 어떤 것을 성소에 헌정한, 헌정하겠다 하는 것을 조건부로 약속하는 행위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한나의 서원기도 기억하시죠? 네. 사무엘의 엄마 한나의 서원기도에서 그녀는 자녀를 주면 하나님께 아이를 헌정하겠다고 서원했잖아요. 네, 바로 그게 서원기도예요. 히샤바 쉐부아라는 것도 있어요. 이거는 뭐냐? 결심하고 서약하다라는 뜻인데 결국 맹세한다는 의미입니다. 이거는 아, 맹세, 쉐부아. 하나님이나 사람 앞에서 조건 없이 약속하는 다짐이나 선언이에요. 그러니까 맹세는 좀 이 서원하고는 약간 다른 거예요. 하나님께 맹세한다. 이거는 어, 법정에 들어가서 어, 거짓 없는 증언을 약속을 할 때 맹세를 하는 것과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조건을 거는 것은 서원이고 조건을 걸지 않는 것은 맹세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어쨌든 서원은 이행을 해야 합니다. 서원은 이행하셔야 되는데 단지 그 말은요, 그, 그 사람 자신이에요. 말 자체가 정보가 아니에요. 그래서 말하면 지켜야 돼요. 하느님께 한 말? 그거 하느님한테 말한 건데 지키지 않으면 큰일 나죠. 그런데 그 책임을 지는 사람들이 남자였고 남편이었고 아버지였기 때문에 그래서 여성들의 서원에 대해서 이러한 규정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서원 준수하라는 미명령, 이것은 어, 가나안 땅에서 함부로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서원을 했다가 그냥 또 막 흐지부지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공동체의 내적 질서를 확립하기 위한 의도로 이런 서원 규정을 만드신 것 같아요. 약속을 지키는 문화, 진실을 말하는 문화, 책임지는 문화가 상식으로 자리잡기를 원하셨던 거죠. 오늘날 우리는 약속을 지키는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까? 진실을 말하는 문화를 누리고 있나요? 책임지는 사회 풍습 속에 살고 있습니까? 안 그렇다면 지금 하나님이 통치하고 있는 나라가 아닌 거예요. 서원 이행 의무를 기계적으로 요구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빠져나갈 구멍이 있어요. 예. 최종 그 슈퍼바이저라고 할 수 있죠. 아버지나 남편이. 허락을 안 하면 딸이나 아내는 서원을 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서원을 불이행했을 때 또 책임도 남편이 지고. <laughs> 책임져야죠.
아이고, 이 책임 안 지는 사람들 때문에 이 사회가 참 망가집니다. 말했으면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니야. 갓 결혼한 여인이나 결혼한 지 오래된 여인은 남편의 책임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허락한 서원은 이행해야 합니다. 하지만 남편이 가만히 있다가 시간이 지난 다음에 상황이 불리해졌다고 해서 아내의 서원을 취소할 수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없는 과부나 이혼한 여인은 전적으로 자신이 스스로 서원의 책임을 져야 하는 거죠. 홀, 솔로들은 직접 하느님을 상대해야 합니다. 네. 그 남편이 있는 사람은 좋겠어. 남편이 다 해주고. <laughs> 이것은 아, 그 고대 사회의 문화였고요. 오늘날에는 아들 낳아라, 아들 낳아라 하는 것보다는 이제 딸을 낳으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이것과는 좀 다른 문제지만 그만큼 남존 여비 사상은 많이 없어졌죠. 한 사람 한 사람이 아주 소중합니다. 요즘은 여자의 성을 따라서 아이들의 이름을 짓기도 하고요. 유산 상속도 남자 여자 상관없이 똑같이 n분의 일로 나눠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장남이 부모를 모시는 그 풍속도 많이 사라졌죠. 그렇습니다. 자발적으로 드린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하느님께 뭔가 드린다는 것은 자발적으로. 자발적 섬김. 네. 서원한 것은 지키십시오. 맹세한 것도 확실히 지키셔야 하고요. 서원을 잘하면 좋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그만큼 헌신한다는 거 아니에요. 네. 약속은 지키셔야 됩니다. 근데 특별히 이 서원 기도에 대해서 부연할 게 있어요. 나는 아무 생각 없는데 부모님이 너 주의 종 되라고 우리가 서원 기도했어. 그거는 그 부모님이 잘못 서원 기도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엔 나와 있지 않지만 아이가 나 주의 종 될래요 라고 서원 기도했어요. 근데 그 부모가 허락치 않았어요. 그러면 오늘 말씀에 의거해서 그 부모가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아이는 그 서원 기도를 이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서원 기도를 이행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하느님은 용서해 주십니다.
근데요, 오늘날 문화 속에서 볼 때 아이한테 동의를 구해야 했어야지. 아이가 주의 종 되는 건데. 그렇잖아요. 부모님들이 월권하신 거죠. 자기 자식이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하나님 자식인데. 서원해도 될까요? 이게 한나의 기도를 본받아서 그렇게 한 건데요. 현대사회에 있어서 저는 좀 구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대에 좀 더 좀 세부적으로 적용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한나가 서원을 해서 아이를 제사장한테 맡겼지만 그 아이가 적성 안 맞는다고 그 제사장네 집을 가출했다. 음, 그러면 사무엘과 같은 선지자가 안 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건 모르죠. 그거야. 뭐 제가 성경을 어떻게 뜯어서 고치겠습니까? 음, 저도 잘 모르겠어요. 뭐 목사가 성경을 다 알 수는 없죠. 어쨌든 서원 기도는 오늘날 제가 삼십 년 전에 많은 사람들이 주의 종이 되게 하겠노라고 서원했던 어머님의 기도, 그것이 과연 성경적이었는가? 거기에 대해서는 약간 회의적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가지고 주의 종 되신 분들이 목회를 잘 하고 있냐? 음, 그것도 의문이거든요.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아시는 거죠. 네. 그냥 퀘스천으로 끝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하지만 감정적으로 서원 기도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한테 정말 기도하시고, 어, 되물릴 수 있으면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하나님께서 되물려 줄게 용서하시면 그 용서를 받아들이는 게 좋습니다. 잘 고집스럽게 그거를 하시려고 인생 망치지 마시고요. 주의 종 되는 것은 하나님의 콜링이 전적으로 있어야 됩니다. 인간이 하고 싶어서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콜링을 확실하게 느낄 때만 주의 종이 되는 것이죠. 저는 모든 직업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하여간 서원기도, 맹세기도, 하나님과의 긴밀한 그 교제가 가능한 영적으로 충만한 가운데에서만이 그것이 명확하게 맹세기도가 되고 서원기도가 된다는 사실 또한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